자, 이 그래프를 팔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 거예요. 이게 똑같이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을 버리시고 상승했다가 그 다음 하강이 이쪽이 좀 심했다. 그 다음 살짝 살짝 회복하고 있다. 방향성을 쭉 가고 있다.
몸하고 마음은 항상 하나라는 생각은 하면서도 여기에서 오늘 그 그래프 그 프로그램을 할 때 아, 그래, 내 몸이 너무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오늘 그러면서 몸한테 아, 좀 토닥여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